지금부터 민법상 특수지역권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권리는 다소 낯설지만 시험에서는 개념과 성격 비교가 핵심입니다. 특수지역권이란 특정 지역의 주민들이 집합체의 관계로 타인의 토지에서 수익을 얻는 권리를 말합니다. 민법 제삼백이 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한 줄로 정리하면 주민이라는 사람의 집합이 타인 토지에서 공동으로 수익을 얻는 권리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권리의 주체입니다. 특수지역권의 주체는 개별 주민이 아니라 해당 지역에 속한 주민 집합체 전체입니다. 따라서 개인이 단독으로 처분하거나 행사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타인의 토지 이용입니다. 이 권리는 반드시 다른 사람 소유의 토지, 즉 승역지에서 행사됩니다. 자기 토지가 아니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수익의 내용입니다. 초목, 야생물 토사 채취, 방목 등 토지에서 발생하는 자연적 이익이 대상이 됩니다. 네 번째는 총유적 성격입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 보유하는 권리로 공유보다 총유에 가까운 구조를 가집니다. 다섯 번째는 관습성입니다. 특수지역권은 주로 오랜 공동관행, 즉 관습에 의해 인정되며 이 경우 등기 없이도 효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일반 지역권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반 지역권은 토지와 토지 사이의 권리입니다. 요역지 소유자가 승역지 토지로부터 편익을 얻는 구조입니다. 반면 특수지역권은 사람, 즉 주민 집합체가 중심입니다. 일반 지역권은 계약이나 등기를 통해 성립하는 경우가 많고 등기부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특수지역권은 관습에 의한 경우가 많아 등기부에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양도와 상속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일반 지역권은 성질에 따라 양도 상속이 가능하지만 특수지역권은 특정 지역 주민 집합에 귀속되어 개인의 자유로운 양도는 제한됩니다. 마지막으로 실무 포인트입니다. 특수지역권은 과거 농촌 어촌의 공동이용 관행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현대에는 사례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존재한다면 부동산 거래나 경매에서 리스크가 됩니다. 따라서 등기부만 믿지 말고 현지 조사와 관습 존재 여부 확인이 중요합니다. 정리하면 특수지역권은 인역권적 성격, 총유적 구조, 관습에 의한 성립이 핵심입니다. 시험에서는 일반 지역권과 대비해 토지 중심이냐 사람 중심이냐로 판단하시면 됩니다.